제가 뭐냐 지금 준비한 게 꽃소금하고 1리터짜리 그 페트병 두 개인데요. 요걸 갖다가 뭘 하려고 하냐면 짠 소금물을 갖다 만들 거예요. 소금물을 갖다 만드는 이유가 화물차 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다 겪었을 거예요. 대부분 보면 이제 다 후륜구동이라 가지고 오늘같이 눈 이제 폭설을 내렸을 때는 어디 이제 그 제설차 오기 전에 고립되는 경우도 많고, 물건 실어로 아니면 물건 내리러 갔을 때 올라가다가 뭐 아니면 여러 경우가 많이 생기죠. 그 뭐냐 저기 이제 눈밭에 빠져가지고 뒷바퀴 헛들면 빠져나오지를 못해요. 그런 데는 어차피 저게 레카차가 와도 소용도 없어요. 근데 누구 밀어주는 사람도 없고, 어, 그 밀어준다고 하더라도 많이 위험하죠. 근데 소금을 갖다가 염화칼슘이 이제 소금이거든요. 염화칼슘이 소금인데, 우리가 지금 요게 이제 제가 이제 찍고 있는 요 꽃소금 같은 경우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소금이고, 염화칼슘은 이제 저거죠. 동물도 좀 먹지 못하는 걸 갖다가 흙하고 이제 섞어갖고 뿌리는 게 염화칼슘인데, 이게 그 소금하고 눈하고 얼음하고 이게 이제 그 저걸 갖다가 하면 섞이면 이거 얼음하고 눈은 녹게끔 돼 있어요. 그 소금에 의해서 이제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이제 녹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겨울에 이제 눈 오고 그러면 이거 저걸 갖다가 그 염화칼슘을 뿌려주는 건데, 그러니까 염화칼슘은 질 떨어지는 소금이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이제 슈퍼에서 파는 거는 요거 그 먹을 수 있는 질 좋은 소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이제 저 뭐냐, 요걸 갖다 그 소금물을 갖다가 만드는 이유가, 소금을 갖다 갖고 다니면서 그 뒷바퀴가 빠진 상태에서 그 만약에 뿌린다 그러면 그 녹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아예 이제 요 꽃소금을 갖다가 물에 녹여가지고 페트병에 담아갖고 다니면 요거 어차피는 요거는 이렇게 하고 다녀도 차에 놔두고 다녀도 얼지도 않아요. 소금물은 아예 얼지가 않아요. 그렇게 하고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소금물을 갖다가 뿌려주면 그 녹는 시간도 뭐 걸리지도 않고 바로 빠져나올 수가 있거든요. 요 꽃소금 요거 있잖아요. 요거 슈퍼에 가면 보통 한 2,000원에서 2,500원, 3,000원 정도 해요. 이거는 제 거는 이제 그 작년에 쓰고 남은 건데 500g 짜리인데 그 1kg짜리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요걸 갖다가 하셔가지고 화물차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일반인 분들도 그렇고 요걸 갖다 만들어 갖고 다니시면 좀 겨울철에는 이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거예요. 제 아는 지인이 지금 카톡방 지인이 저 파주 쪽에서 그 화물 지금 왔다 갔다 하고 계신데 외제차가 그 많이 그 길거리 많이 버려져 있다 그러네요. 외제차 승용차들은 후륜구동이 많잖아요. 갑자기 폭설 오고 그러면 제설도 늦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요걸 갖다가 이제 만들어 갖고 다니면 이제 유용하게 써먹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서는 이제 자동차 용품점에 가면 저거 많이 팔잖아요. 저거 밖에 뿌리면 잠깐 고립됐을 때 빠져나올 수 있는 거. 그것도 이제 준비 못한 경우라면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 고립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뭐 다 그렇죠. 근데 요거는, 그거는 이제 따로 이제 자기가 그 용품점에 가고서는 준비를 갖다가 해야 되는 거. 근데 요즘에 용품점 자동차 용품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서는 아니면 인터넷으로 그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런 것보다는 요거는 이제 좀 싸고 양을 갖다가 또 많이 많이 만들 수 있다는 거. 그리고서는 슈퍼에 가면 이제 꽃소금은 뭐 어디든지 있으니까 뭐 비싸지도 않고 그렇게 만들어 갖고 다니시면 좀 많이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겨울에 항상 이렇게 해갖고서는 준비해 갖고 다니거든요. 작년 겨울에는 그냥 싣고만 다녔어요. 이맘때 작년 겨울에는 눈이 안 오고 비가 왔었으니까. 그리고서는 온화 해가지고 겨울이 춥지도 않았잖아요. 근데 요번 겨울에는 완전 한파에다, 체감 한파에다 눈도 갑자기 확 내려버리고, 작년 또 겨울하고는 완전 딴판이네요. 그러니까, 예, 작년 겨울에는 저희 집 앞에 이제 배터리 하는 가게가 있는데, 그 자동차 배터리 하는 가게가 있는데, 원래 이제 두 칸을 갖다 썼었는데, 예? 작년 겨울엔 장사가 안 돼갖고 한 칸으로 줄이더라고요. 그래. 근데 요번 겨울에는 모르지. <laughs> 장사가 잘 되고 있을지, 안 될지. 아마 잘 되고 있을 거예요. <laughs> 작년에 이제 못했던 거 많이 많이 하겠죠. 근데 요거, 요렇게 하고, 그 단순하게 만들어 갖고 다니시다가, 어디냐 공장 같은 데 들어가면, 예? 물건 싣다가도 보면 또 뭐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공장이 넓고 그러다 보면 공장 직원들이 또 눈 같은 것도 많이 안 치우고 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서는 자기네들 차 못 빼갖고서는 이제 막 곤란 겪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서는 이제 엄달진데 이런 데는 차 엄달진데 이런 데 차 대놨다가 못 빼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거 조금 도와줄 수도 있고, 그 방법 알려줄 수도 있고, 뭐, 그건 뭐 알아서 하는 거. 그리고 요거는 그 농도를 갖다 좀 진하게 해야 되는데, 뭐 진하게 하는 거야 뭐 간단하지 않습니까? 소금 많이 넣고서는 이제 저거 하면 되니까 농도는 알아서 맞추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뭐 우리가 음식 먹는 수준으로 하면 안 되고, 그 진하게 해가지고 딱 입에 대자마자 뱉을 정도로는 한 그 정도로는 한 진하게 해야 될 거예요. 그래야 이제 눈 같은 데 고립됐을 때 그 뿌리고 나오면, 뿌리면 뒤에 이제 금방 다 이제 다 녹아버리니까 요것도 이제 한 방법이니까. 이게 제가 요거 써먹은 지는 오래됐어요. 근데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나름대로 이런 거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갖고 만들어 갖고 다닌 지는 오래됐는데, 그 써먹을 수 있는 기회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아예 생각도 안 나는데, 지금 화물차 한 12년 차인데 생각도 안 나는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해갖고 대비해 갖고 다니시면 뭐 아무래도 낫죠. 요것도 이제 또 좋은 방법이니까 생각들 한번 해보시고 만들어 갖고 다니세요.